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시뮬레이션 했을 때.
아, 속도에 따라서 조간이, 예,
그렇죠. 얘가 여기 일 단이 가장 빠른 거거든요.
예. 아, 주간, 예.
일 단부터 육 단까지 있는데 일 단이 가장 빠른 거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내년에는 좀 빨리 한다고 쳤을 때는 두 변속 엠티포 기준에 이 단에 뭐 일 단 박아서 요거 일, 이 단 정도로 하면은, 근데 이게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이 라인을 빨리 감아 올리면은 결주가 생길 수밖에 없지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더 이상 속도를 안 낸 거예요.
네.
근데 이게 고속 파종기라고 해외 거 그거인데 해외 거에 다 들어가는 부속이에요.
네.
원래 요게 없습니다. 이게 다른 기계는 같은 진일산업기인데도 이게 없어요. 이게, 이게 있음으로써 마늘이 요만큼 차거든요.
네.
여기에 마늘 걸리기만 하면 두 알이고 세 알, 세 알이고 막 빨아먹어버려요. 그냥 이 사발에서 떨어지는 게 없는 거예요. 이게 있음으로써.
음,
예, 기역자로 마개예요, 한마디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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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그, 그렇고, 내가 해보니까, 예, 비탈밭 같은 데서 문제가 뭐냐면은, 이 칸막이가 꼭 있어야겠더만요. 얘가 있으면 막 나오잖아요. 여기는 이만큼 있어도 얘가 있음으로써 이만큼 유지가 되고, 여기에만 걸친, 처음에 이게, 이게 없었었어요.
음, 음,
여기까지 갔다가 떨어지는 게 생기더라고요.
음,
마늘 알이 굵다든가 두 개짜리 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갔다가 뭐 걸치면 떨어져 버려요.
음,
요놈 넣으니까 막 휘어져 가면서라도 막 기어 들어가는 거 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예, 요게, 요거를 그래서 긴급하게 보수로 보완을 한 거지. 그래서 뭐 일단은 하고선 딱강도 이번에 나중에 보내준다고 해서 일단 말았는데.
아, 이거 진일산업에서 보강을 해서 더 넣어주게 된 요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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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딱강도 없이 그냥 일단은 이렇게 설치만 해서 내가 나 심어 먹으라고.
네.
그 요 각도를 더, 더 앞으로 기울이기도 하고, 요거를, 각, 각도를, 음, 요거 이게, 이게, 이게 마늘 통이잖아요.
네.
이 경사가, 이게 각이 살짝 준 거예요, 지금 봐봐요. 각이 살짝 앞으로 왔지요.
네. 살짝, 예.
그죠?
음,
예, 이게 조금 더 줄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냥 마찬가지 내갖고 좀 넣으면은 더 줘버리면 무슨 상황이 나오냐면은, 이게 직각으로 마늘을 떠 올리는 거고, 살짝 누운 상태 떠 올리면 이게, 이게 지게, 지게질 때
음, 음. 그, 어, 맞아, 맞아. 예, 예, 예,
네.
이거하고 이렇게 지고 오잖아요.
네.
예,
마늘을 지게지고 오는 거랑 똑같은 효과니까 덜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사발로 올로 타면 그냥 지게면 그, 거기다 또 거기다 마개도 있으니까 기어 들어가면 그냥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
그렇게 하고, 원래 내가 요게 좀 약간 머드에 취약하더라고요.
음,
처음에 지름밭에서 좀 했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탈거하고 했지요. 탈거하게 되면은 이 알을, 배토기를, 배토삼날을 한 단계 밑에 내려요.
네, 네,
그럼 좀 더 깊게 박이겠죠?
네.
예. 지금은 요, 요 정도 박혀가지고 얘로 눌러버린단 말이죠.
네.
예. 그럼 요게 거의 한 오, 육 센티미터 간격 나와요, 이게.
근데
그러면 저게 배토기가 그, 그러니까 흙을 덮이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저기 바퀴로 롤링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얘가 흙을 파가지고 쬐잖아요.
음, 예,
거기다가 마늘을 떨어진 거를 얘를 한번 밟아요. 밟아서 세워진 놈도 자빠뜨려 그냥 무조건.
예, 그러니까, 예, 네, 네, 예,
얘를 밟아서 그 상태에서 얘가 또 노라로 이게 어?
예,
이거 빡빡 어디야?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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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인목. 이 노라가 돌아가면서 그 흙을 다시 이렇게 눌러가지고 누르면은 뭉개져 가면서 그 흙이 다시 오므러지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러면서 여기 흙 자국은 싹 나요. 거기가 여기가 묻어진디라 느낌 나요.
예, 네,
네.
그렇게 해서 비닐 세팅을 여기다 딱 해버리는 거예요. 묻어진, 아, 여기구나. 감 잡고 비닐을 좌측 우측으로 좀 올려서, 예, 왜냐면 밭 경사로에 따라서 비닐 세팅이 약간 틀려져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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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예, 얘한테 암만 맞췄다고 해도 트랙터가 살짝 흐르잖아요.
밀려서.
그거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올리고 내리고 해서, 그래서 요거는 한번 세팅해 놓으면 비닐은 너무 잘 씌워지는 편이고요. 내가 그 근데 좌측 우측 그 세팅만 잘하면은 아무 하자 없어요. 그리고 요것도 조금 더 내리기도 하고 올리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영천 가서 놀란 거는 그 동네는 그냥 평밭에다가 그냥 아예 거긴 골이라는 게 없더만요. 예, 그래서 마늘이라는 거는 딱히 답이 없어요. 그냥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관건은 얘들이 잘 묻혀야 된다는 거. 안 그러면은 뿌리가 들고 밀고 올라오던 거꾸로 심어지면은 막 그 뿌리가 도로서 나오긴 싹은 도로 초근 도로, 도로 나왔는데 U자로 이 뿌리가 나중에 발달하면서 그 위에 비에 비라도 오잖아요. 그러면 이만큼 흙을 떼갖고 들고 일어나서 말라 죽어요. 양분 못 받아 처먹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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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거꾸로도 심어봤다니까 내가요. 그냥 말은 막 대충 하는 것 같아도 우리도 무지하게 또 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무실에다 텃밭 만들어 놓고 실험실을 또 가동했죠 제가.
어,
근데 또 그게 있어요. 미생물을 농업기술센터 가서 얻어다 준다고 원래 반신반의 했어요. 그까이 게 뭐 이렇게 했는데 육종 마늘 기준인데 내가 일반 스페인산은 안, 안 줘봤, 아 작년에 줬네. 근데 그건 뭐 다 큰 다음에 줘갖고 모르고 애기 때 줬는데 육종 마늘이 한 이만큼 나 쪽파 정도 됐더라고요.
네,
미생물 준 놈은 이만큼 올라왔네.
어,
한 십 센티미터는 더 올라와 버렸어요. 그래서 야, 미생물 주니까 확실히 뭔가가 활성화가 되는구나 얘들이. 내가 그걸 알았어. 땅을 살려주는 효과가 있는 건지 뭔지 몰라도 내가 뭐 그런 메커니즘은 모르겠는데 하여튼 주니까 좋더라는 건 내가 배웠습니다.
음,
그래서 올해도 틈틈이 주려고. 그러면 비교, 우리는 약대 갖다가 엽면시비 하지 않고 미생물은 스프링클러, 예, 거기다가 지하수 밭은 지하수 옆에다가 밸브 만들어서 양수기로 조인해서 그냥 막 한 통씩 붓고선 한 줄에 이 돈씩 막 때려버리는 거예요.
음. 뭐 그래야 되죠, 뭐.
막 그냥.
어, 어, 어.
그래서 뭐 몇 번 일주일에 몇 번 몇 주나 안 주는 분은 나시니까 그냥 주고 싶을 때 그냥 아무치나 주면 돼요. 그냥.
저 로라가 압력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냥 살짝?
얘가 말하자면은 얘의 무게가 오백 킬로그램다, 오백 킬로그램다, 육백 킬로그램다, 삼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 말하자면 화물차 축중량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네, 네.
얘네가 다 떠받들고 있어요. 대신에 얘가 있음으로써 얘가 만약에 얘가 육백 킬로그램인데 삼백, 삼백에 백 정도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예.
아, 그러면 실제로 마늘 위에 뭐, 아, 네네네네.
말하자면 트랙터가 옛날 방식은 고정 링크다가 고정핀으로 하니까 트랙터가 하부 링크가 다 떠들고 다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내리막이라든가 크레바스나 이런 데서 계속 이게 안 심어지고 막 올라오고 이런 게 있으니까 얘들이 이걸 만들었는데 머리 잘 써, 머리 잘 썼어요. 요게, 요게 요 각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한 십오 도 움직여도 하자 없을 거예요. 어마어마해요. 요게 머리 잘 쓴 거예요. 근데 올해 밀리는 현상이 생겨갖고 저는 하다 안 돼가지고 승질나서 그냥 고정으로 놓고 하부 링크 들었다 놨다 했어요. 계속 막 이렇게 아까 그 맛이 그렇게 한 겁니다. 근데 나중에 마지막에 이게 저 때문에 소문나갖고 시연회를 한번 했거든. 이게 그럴 때 뭐 한다고 원래 허락이 주고 내가 처음이니까 허락하고 해서 한다 했는데 여기 이원이라고 원북면 이원, 이원에 아 이원면이네. 그냥 이원면 태안군 이원면 오천 평 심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은 거기도 흙, 감이 너무 좋으니까 완전 떡가루니까 이거를 막 흙이 밀리면은 무슨 상황이냐면 여기는 밀리면은 내가 이 링크로 만져요. 만져서 살짝 들어주거나 이렇게 해서 딱 이 정도만 해서 흙을 채워서 가요. 약간 흙은 밀고 가는 게 좋아요. 밀고 가야만이 트랙터 바퀴 자국이나 이런 거를 그 흙으로 다 메꿔가면서 가는 게 계속 밀고 가야 좋고. 근데 문제가 어디서 나오냐면은 감이 너무 좋으면은 얘가 그 얘는 분명히 밀었으면 평평해야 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네요.
근데 얘가 이 차로 또 밀어. 또 밀어서 흙이 쌓이고 쌓여서 여기까지 간섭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럼 마늘이 우르르 쏟아지거나 아니면 막 거기가 이게 돼요. 그래서 그 현상을 어떻게 막았냐면은 그 이원면에 계신 분은 진일산업에서 광고하고 해가지고 배토, 그 로타리에다가 배토기를 달고 그 뒤에 물레방아 자리에다가 로라 요거 똑같은 걸 달았더라고요. 아마 진일산업에서 준 것 같아요. 요걸 달아가지고 고를 내가면서 가가지고 소폭 타야 끼고 거기 올라탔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그거 단점은 뭐냐면은 반드시만 가야 돼. 로타리 가거고 얘, 얘 파종기 가거고 또 틀려요. 파종기 피니피부까지 하면 이게 얼마예요? 이게 기록지가 삼 미터 안 될, 삼 미터 되나요? 그 정도 될 거예요 아마.
그렇죠. 아, 네.
그러니까 회전각이 컴파스 각인데 이렇게 로타리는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안으로 먹었다면은 얘는 커브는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나는 내년에 만약 하게 되면은 여기 이천오백짜리 로타리 있어요.
네.
거기다가 이천오백짜리 로라를 달아달라.
네.
그래서 그냥 평반 로타리, 노, 로타리질을 하고 다닐 거예요. 감이 안 좋은 밭, 감이 너무 좋은 밭은. 그 다음에 내 맘대로 뭐 곡선 그리고 다니는 거죠 뭐. 내 맘대로.
이 링크 이게 이동 링크가 이게 효과가 있어요?
있어요.
어,
있고, 이게 지금 센서가 여기 달렸더라고요. 먼저 난 이것도 한번 빠개 먹었었어요.
네,
요게 기어 오일 타입이 아니라 구리스, 구리스 타입이더라고요. 내가 이거 우리 아들 시켜가지고 뻐개가지고 여기다가 내, 내화 구리스라고 있더라고. 빨간 놈?
네, 네,
허연 놈 들어갔더라고요. 그 빨간 놈 갖다 꽉 채워버렸어요. 그 하나 더 갖다가 부속 갖다가 그거는 여기다 가스켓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스켓 본도 하나 딱 발라서 지금 하나는 오일 타입으로 바꾸려고.
음,
근데 그동안에 문제가 없었다는데 우리가 막 풀가동해서 그런 아다리가 불량품 만나 중국산 아니라고 한글 한글 써있더라고. 뭐 우원? 써있네 한글.
음, 음.
이거를 여기서 베어링 나가가지고 막 연기 나가지고 다 쏟아졌더라고요. 그래서 나간 부속은 저희가 뜯어가지고 베어링 하다 끼워서 간단해요. 피니언 기어 배발 기어인데 간단해요. 끼워서 하나 개조해 놓은 게 있고 예비로 쓰려고. 요거는 그 구리스를 내, 내화 구리스인가? 그거 빨간 놈으로 바꿨어요.
약해 보여서.
아, 이거는 근데 제네레이터만 돌려주는 거니까 힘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배터리가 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 번은 또 접지가 떨어져가지고 충전이 안 된 경우도 있고.
음.
예, 요 접지 관계만 잘 보시고, 그걸로만 하면은 뭐 이거 복잡한 게 아니라고. 나 이거, 야, 이 부속 이거 어디 거냐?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예. 저거는 제네레이터는 포터 겁니다. 예, 콜. 배터리 뭐냐? 모닝 겁니다. 배터리 모닝 거 하다가 이게 딱 맞아요. 그 나머지야 뭐. 이게 먼저는 펌프식 벨트로 이게 돼서 막 펌프 했잖아요. 난 그거 중국산이라서 그렇게 못 믿었더라고요. 근데 이거 좋잖아요. 이거 심플하고 조용하고. 요거 이거 펌프인데 약 잘 뿌려지더라고. 그러니까.
아, 이거 부스터 펌프, 부스터 펌프라고?
그리고 지금 앞에다가 앞에다가 로다발에다가 약통 하나 더 넣고선 십이 볼트 수중 모다가 있더라고요. 사만 원이든가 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똑딱 스위치 만들어서 이거 다 쓰면은 딱 남기고, 예, 그러면 천 평 때려요.
음,
육백 리터에 천 평 스톰프. 그 이거 혹시 여기에 뽀글뽀글 올라오네. 애들이 또 거기다가 또 껴놨네.
음, 네.
예, 거품 나지 말라고. 스톰프 거품 나잖아요.
네.
막, 막 뿜으니까.
음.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로 올라와요.
음,
한 다섯 망 정도 들어가요. 다섯 망 정도. 한 이십, 한 이삼 킬로그램짜리 다섯 망 들어가요.
그렇구나.
해보니까. 그 외에는 나머지는 단순해서 그냥 밀고 다니는 거라 고장 날 것이 저는 못 봤어요.
여기 씨마늘, 어, 저기, 천평이면 몇 망 들어가세요?
예.
몇 킬로?
씨마늘을 천평의 맨망이라고 그러면은 이게요.
네. 네.
그냥 안 깐 거로 봤을 때는 한 서른대 망 정도 예상하셔야 되고요.
네. 천평에? 네.
예, 깐 거로 봐서는 저는 근데 아줌마들이 꼭꼭 넣어가지고 이십 한 이, 삼 킬로그램짜리 한 스물 대망 정도? 뭐 그렇게 해서.
네.
그러니까 원래는 안 깐 걸로요. 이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삼십오에서 사십 망 저희는. 근데 다 틀려요.
어, 네, 맞아요.
어떤 사람은 드물게 심은 사람은 서른 망 보고, 우리는 바글바글 심는 거니까 우리는 마-, 마흔 망까지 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
예, 예, 예.
저희들은 저희 식대로 넣는 양이 기본 있긴 한데, 여기는 어느 정도 넣으시는지 궁금해서.
예, 예. 그 작년까지도 여기는 십육 구, 육십 십육 구를 많이 썼는데, 올해는 십사 구, 십오 구, 혹시 그냥 머리빼기 이런데, 아니면 내 비탈바지 이런 데는, 그 그때 추석 무렵에가 비가 한번 잡혀가지고, 아, 빨리 꽂아갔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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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측이요. 추석 때 또 이런다고 외국 애들하고 저 아줌마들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 추석 때 풀가동 시켰어요. 그래서 수원 쪽 만평 정도는 그냥, 예, 수작업으로 했어요.
그냥 생으로 시 네, 네.
우선 맞, 타이밍이 중요하니까 또.